안녕하세요. 호치민에서 여행 중인 진킴입니다. 지금 저는 이제 아침에 체육관을 가려고 헬스장에 가려고 이렇게 나왔는데 <clears throat> 여기 공원 이름이 구월 이십오일 공원인가 뭐 그런 이름이거든요. 여기에 이제 지하, 여기 지하상가 같은 매장이 있어요. 거기 한켠에 헬스장이 하나 있는데 여기 센트럴 마켓이라고 돼 있죠. 근데 여기가 이제 열 시 이전에는 이 main entrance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어. 여기 보면 열 시 이전, 열 시 이전에는 닫혀 있어요. 열 시에 열거든요. 그래서 헬스장 가는 방법이, 그래서 헬스장, <clears throat> 그래서 헬스장 가려면은 돌아가지고 다른 입구로 들어가야 돼요. 이쪽. 이렇게 돌아오면 여기, 여기가 입구예요. 열 시 이전에는 헬스장 가려면 일로 들어가요. No, no. Is it, can I ride? <laughs> It's okay? 여기 미끄럼틀이 하나 있거든요. 이거 탈 수 있는지 궁금한데. Hello, good morning. 체육관이 매우 신식입니다. 운동 끝. 여기가 그 센트럴 마켓 바로 옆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앞에 이 짝퉁 시장이 하나 있어요. 제가 저번에 벤탄 시장을 갔잖아요. 벤탄 시장하고 다르게 비슷한 곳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뭔가 여기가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은 막 어수선한 게 없어요. 여기는 그냥 우리나라 약간 지하상가 느낌이라 좀 더 약간 괜찮은 느낌? 뭐 가격적인 좀, 가격, <clears throat> 가격적인 면은 모르겠어요. 어차피 벤탄 시장이나 이런 데는 사이공 스퀘어는 여기 현지인들은 안 갑니다. 왜냐면은 여기 현지 가격에 비해서 막 두세 배 비싸기 때문에 무조건 가격 깎아야 돼. 저번에 여기서 옷 폴라티하고 바지 하나 샀거든요. 여기 뭐 여기 보면은 라코스테하고 뭐 이런 그 폴로, 폴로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파는데 가격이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뭐 바지 같은 거 퀄리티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이 가격 저번에 기억하는 게 얼마였지? 아무튼 가격이 하나에 뭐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안 넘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런 브랜드는 아무도 신경 안 쓰나, 짝퉁이건 진품이건. 그래서 솔직히 약간 옷 가볍게 갖고 와서 이런 데서 옷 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고민인데 밥을 사 먹을까 아니면은 숙소에서 그냥 해 먹을까. 아, 영상 찍으려면, 영상 많이 남기려면은 좀 많이 사 먹는 게 낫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약간 여기서 사 먹는 거 지쳤어요. 왜냐면은 좀 단백질을 많이 먹고 싶기 때문에, 아, 집에 가서 먹어야지. 사실 여행 유튜브 하려면은 저렇게 길거리 음식 있잖아요. 저런 거 먹는 거 사 먹는 거 릴스로 만들어야 조회수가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여행하면서까지 식단을 좀 고집하기 때문에 이게 여행 유튜버도 진짜 좀 제대로 해보고 싶긴 한데 힘들어요. 어, 저런 걸 내가 잘 안 먹으니까. 여행 유튜브를 하는데 페널티를 얹고 가는 그런 느낌. 음. 아, 내 건강을 희생해서 저런 걸 먹어야 되나? 제가 어떤 결정을 내렸냐면요, 지금 이제 에어비앤비 숙소에서 계란 여섯 개를 먹었어요. 이제 단백질을 채웠고 아직도 배가 고프거든요. 운동을 많이 하면은 계란 여섯 개 먹어도 배가 다 안 찹니다. 그래서 제 숙소 바로 앞에 이 로컬 분들이 많이 먹는 게 있더라고요. 무슨 국수 같은 건데 국수에다가 뭐 고기 넣고 뭐 소스랑 같이 버무려서 우리나라 비빔국수식으로 먹는 건데 바로 앞에 있거든요. 여기에. 아, 무슨 노래가 이렇게 나와. 시끄럽게. 아, 여기서 스피커 틀구나. 지금 식사 되나? 여기거든요. Can I eat? Yeah. 이거를 이렇게. What's the which, what's the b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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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his one. Okay, I will. Uh, yeah, yeah. 네. 뭔지 모르겠지만은 뭐야 이거 드라이 남방, 어 이거 같아요. 드라이 남방 rice noodle. 약간 우리나라 비빔면식으로 이렇게 생긴 거. 여기 국수도 있는데 국수는 국물 있는 국수는 먹기가 싫고 이렇게 약간 태국식, 아 태국식이래. 베트남식 비빔면 시켰습니다. 가격이 오십칠만 동. 베트남은 항상 이렇게 야채가 많이 나와요. 야채. 그 고수, 고수 싫어하는 사람들 많죠. 저는 고수 좋아하거든요. 고수랑 뭐 그 쑥 같은 거랑 양상추랑 그 다음에 이 bean sprouts. Bean sprouts 한국말로 기억이 안 나요 지금.
근데 저는 빈스프라우트 안 먹습니다. 왜냐면 소화가 안 돼요, 소화. 여러분들 알잖아. 화장실 가면은 그대로 나오는 거 소화가 안 돼서 안 먹어요, 저는. 여기가 저녁 되면은 바깥에까지 좌석 해놓고 꽉 차거든요. 여기가 식당이 지금 이쪽만 이렇게 있는데 저녁에는 이 한 켠도 다 차고 또 밖에, 밖에 또 이 자판을 깔아놔요. 밖에도 꽉 차요. 어. 여기가 막 온라인에 유명한 맛집인 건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저기, 저기도 지금 유튜브 찍으시는데 얘 이름이 후띠, 후, 어떻게 읽어야 돼? 후띠우 남방 뭐 찬닷 뭐 그런 식당 이름인데 구글 리뷰가 삼천 개 달려있고 사 점 이 점, 사 점 이 점이네요. 이 정도면은 되게 높은 거죠. 어, 구글 리뷰가 삼천 개 달려있는 사 점 이 점이면은 매우 높은 거야. 어, 여기 구글 리뷰를 보면은 사람들이 다 숙소 근처에 있다가 사람들이 바글바글해서 뭐 들어왔다 이런, 이런 리뷰가 많아요, 사실. 아, 비빔, 아, 비빔국수 이름이 후띠우구나. 후띠우. 후띠우. 그래서 후띠우 남방.
Sao anh?
어, thank you. So I put the here?
Không, no.
No, no. 아, dip. Oh, I put.
Đó cái này.
아, yeah, yeah, okay. I put a little bit. 어, okay.
À cái này để
이 소스가 있는데 이 소스를 살짝 부어서 먹는 거래. 이거 섞어갖고 흔들어야지. 시작해, 시작해. 부어서 얼마나 넣어야 되지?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조금만 넣어야겠다. 조금만 넣어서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거 비비는 건가 봐요. 진짜 한국식 비빔면이네. 뭐 새우 들어가 있고 고기 들어가 있고, 어? 확실히 계란 먹고 오길 잘했어. 왜냐면 여-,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 프로틴 양이 엄청 적습니다. 고기 같은 것도 뭐 이게 허파 이런 거 같은데 소스가 약간 그 우리 옛날에 학교 앞에 매점에서 파는 그 돈가스에 바르는 소스 같은데 비슷하네. 비슷해. 약간 우리나라 그 팔도 비빔면 소스랑 비슷한 건 아닌데 그런 종류, 베트남식의 그런 종류. 그래서 먹어보면 음, 이거 여러분 소스 진짜 조금만 넣어야 돼. 이거 짠 거 안, 짠 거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잘못해서 많이 넣었다가는 진짜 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그냥 한번 이렇게 한 두 스푼 정도? 그 정도만 넣을 것 같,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이게 간장 양념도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맛은 제 기준에서는 맛은 뭐 엄청 특별하지 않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뭐 새우, 새우 한 마리 주고 면도 약간 이렇게 생겼고, 이거 허파가, 허파인가? 뭔가 고기 좀, 이 고기가 그 순대국집에서 먹는 그런 고기 맛들, 부속구이 딱 그런 맛, 딱 그 맛이거든요. 아, 간, 간이다. 간 들어갔다. 여기에 고수 넣으면, 고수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고수 이렇게 부러뜨려 갖고, 저는 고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고수 있는 거 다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식감을 위해서 양상추도 좀 넣고, 양상추가 좀 근데 오래됐네. 이렇게 해서 비벼가지고 같이 다. 나 여기다 국물 한국식으로 좀 국물 한번 넣어야겠다. 이렇게 한국식 잘 비벼지게. 이게 오만 칠천 동, 삼천 원이거든요. 삼천 원에 먹었을 때 충분한 맛. 응. 근데 제가 항상 말하지만 멀리서 여기 마-, 만약에 멀리 숙소가 멀다, 굳이 찾아올 필요 없습니다. 굳이 찾아올 필요 없어요. 만약에 숙소가 가까워요. 그럼 와도 돼요. 아, 국물에서 건새우 맛만 나네. 건새우 맛. 그리고 국물이 살짝 달아요. 국물에다가 소금, 아, 소금이 설탕을 약간 첨가했어. 저는 단 국물 정말, 정말 싫어하거든요. 그냥 새우도 이렇게 큼지막한 거 하나. 이 부속구이가 진짜 한국 순대국집에서 주는 고기 맛이랑 똑같아요. 그 부속구이, 막 허파, 간 똑같아. 거기다 국수랑 약간 그 우리나라식 비빔면 소스인데 약간 단 거. 그렇게 먹는, 그냥 거기다가 국수 비벼 먹는 거예요, 그냥. 말 그대로 진짜 그 분식집 클래스 알죠? 어? 막 떡볶이 먹고 쫄면 먹고 그런 클래스예요, 그냥. 딱 삼, 딱 진짜 삼천 원짜리 클래스. 그 이상도 아니에요. 지금 거의 다 먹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 양이 되게 적습니다. 많이 먹는 사람들은 이 하나 갖다 절대 부족해요. 그리고 단백질도 부족하고.
아. 아까 저기서 점심 먹고 제 호텔로 돌아와가지고 영상 편집 좀 한, 한, 한 시간 좀 넘게 했어요. 그리고 지금 시간이 한 두 시쯤 되는데 머리가 좀 길어가지고 저한테는 머리가 좀 약간 길거든요. 그래서 머리 좀 깎고, 아, 제가 여기서 아직 그 베트남 전쟁 박물관을 갔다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거기도 잠깐 갔다 오려고 합니다. 그나저나 이게 지 건너편에 그 베란다거든요. 아, 완전 고급죠. 완전히 부잣집인가 봐. 공사하고 있는데 무슨 요거 그 분수대도 있고, 와, 지금 페인트도 칠하고 정말 고급진, 고급진 집 같아요. 내, 내 에어비앤비 베란다. 저는 이거 행복합니다. 아, 이 정도 베란다면 저 행복해요. 저는 에어비앤비 하면은 꼭 베란다 있는 데 가거든요. 왜냐면 한국에 있을 때는, 한국은 이제 베란다가 이렇게 없잖아요, 집에. 그래서 매우 답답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외국 같은 경우는 베란다가 이렇게 야외에 많이 돼 있어가지고 이게 있는 게 저는 너무 좋거든요. 이게 아침에 일어나서 저 야, 베란다 나가서 잠깐 오, 오 분 십 분이라도 앉아 있으면은 햇빛 받으면서 잠깐 앉아 있으면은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에어비앤비 구할 때 꼭 이 베란다 있는 곳 찾아갑니다. 베트남에서 걸으면요, 인도에서 걸을 수 없는 곳이 있어요. 그냥 차, 오토바이와 같이 이 도로, 도로에서 걸어야 돼. 이게 사실 상당히 위험하긴 한데 이 동남아에 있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안전 불감증이 생겨서 그냥, 그냥 뭐 여기 현지인들처럼 그렇게 다닐 수밖에 없거든요. 당연히 가끔 사고가 나겠죠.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 태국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특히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오토바이들이 다 주차되어 있기 때문에 인도가 없어요, 사실상. 그냥 이 도로랑 오토바이랑 하-, 같이 섞여 가지고 가는 게 그냥 일상이에요. 이렇게 도로까지 여기 보면은 이 가게들이 도로까지 다 점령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더 좁은 것도 있어요. 베트남 처음 오시는 분들은 이런데 도로 횡단보도 특히 신호등 없는 거 걷는 거 되게 어려울 거거든요. 근데 방법은요, 그냥 천천히 걸어가면 돼요. 그냥 천천히. 예. 그리고 차들이 빵빵하면은 방금, 방금 봤잖아요. 차들이 빵빵하거나 아니면 쌍라이트 끼죠. 나 지나간다고. 그걸 좀 잘 알아야 돼요. <laughs> 그래서 사실 아, 어려울 수도 무서울 수도 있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 당연히 뭐 사고 나는 경우도 있겠죠. 저도 근데 오토바이들끼리 사고 나는 거 딱 한 번 봤거든요. 딱 한 번.
근데 이렇게 다니면서 사고 나는 경우는 한 번, 그러니까 사람이 치이는 건 한 번도 못 봤어요, 사실. 뭐 여기 지금 베트남 뭐 평균 뭐 사고가 얼마나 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여기 있으면서 한 일주일 넘었는데 사고 난 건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러니까 오토바이끼리 살짝 부딪힌 건 한 번 봤거든요. 그 외에는 본 적이 없어요. 여기가 제가 알기로는 그 보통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많이 본 여성분들이 이제 마사지, 그러니까 면도도 해주고 마사지도 해주고 귀도 파주는 대로 알고 있거든요. 이런 데는 한번 가봐야 되는데 내일이나 한번 가봐야겠다. 찾아가지고. 아, 여기구나. Hello. Yeah, haircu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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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Number five? Okay. Yeah, can I put this camera there? Yeah, yeah. Okay. Just put it there, yeah. Uh, South Korea. Yeah. How do you say Korea in Vietnamese?
Ờ.
How do you say it? In Ve-, in Vietnamese? How, how to say Korea?
Nhật à, Hàn Quốc.
한국. Oh, same.
Yeah.
Because in, also in Korea, in my, in my language, 한국.
Hàn Quốc.
한국.
Yeah, yeah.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eah.
<laughs>
I like I like manhwa Korea.
어?
I like man manhwa.
만화. 아, 애니메이션.
Yeah, manhwa Korea.
어, 여기 가게 되게 바쁘다. 사람들이 많아요. 이 가격이 지금 만동이었거든, 만동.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오천오백 원. 아, 십만 동이구나. 십만 동. 우리나라 돈은 오천오백 원. 그 다음에 이 수염 정리하는 것도 십만 동. 그래가지고 총 한 만 천 원, 만 이천 원이거든요. 근데 이런 퀄리티의 그 가격이라면은 진짜 싼 거예요. 한국에서 이런 퀄리티면은 최소한 이만 오천 원 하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어, 가격이 되게 싸다. 태국에 비해서도 가격이 엄청 싸네. Uh, just for YouTube. Yeah, yeah, yeah.
YouTube. Uh, what name?
Uh, it's, it's the The JinKim, but I don't have much followers, so it, if you Google it, <laughs> you can't find it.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Yeah, yeah, yeah. Very, very nice here. Very nice haircut. 어, thank you. 여기 이름이 부트리? 여기 이거는 구글 정보에 남겨놓을게요. 야, 이 가격에 만 원에 이렇게 깎았으면은 진짜 잘 깎았다. 수염도 잘 해줬고, 수염도 뭐 라인도 잘 따줬고, 이 정도 가격이면은 진짜 가성비 최고, 진짜 최고. 와, 베트남 물가가 이렇게 이게 싸구나. 아, 그리고 저기 외국인들도 많고 현지인, 외국인도 많고 현지인도 많네요. 제가 그리고 제가 이 여행하면서 유튜브에 올린 영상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제가 여행하면서 제가 가는 장소들 있잖아요. 이 궁금한 분들은 유튜브 보면은 그 아래 누르면 자세히라고 있어요. 거기다가 제가 구글 링크를 다 남겨놓거든요. 그거 꼭 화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 가끔 보면은 댓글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간 장소들은 다 거기다가 주소 남겨놓으니까 그거 확인하세요. 오케이? 여러분, 베, 베트남 오면은 깜짝 놀라는 게 있어. 바로 이 소련기. <laughs> 소련기. 역시 여러분, 아직 베트남은 공산당의, 공산당의 나라입니다. 여기 봐봐요, 여기. 예, 인민에서만 볼 수 있는 것들. <laughs> 그리고 이번 달이 그 베트남의 이제 광복절 Independence Day라 이번에가 또 오십 주년이래요. 그래가지고 이번 사월 달에, 이번 달 말에 이 축제를, 퍼레이드 같은 거를 엄청 크게 하나 봐요. 그리고 또 베트남의 특징 중 하나예요. 이 파란 옷 입은 경비 아저씨들 있죠. 저희 경비 아저씨들. 모든 가게 하나하나마다 저 경비 아저씨, 경비 아저씨들이 다 상주하고 있습니다. 저 경비 아저씨들이 문도 열어주지만은 대부분이 오토바이 주차 관리를 하고 있어요. 뭐, 베트, 베트남이 이렇게 다 여기 인도에다가 오토바이를 주차하기 때문에 이 경비, 경비 아저씨들이 주차 관리 요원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스타벅스 가갖고 일단은 커피 좀 한잔 하자. 아, 디카페 한 잔만 먹어야지. 여기 스타벅스 커피집은 잣 같은 이 종이, 종이 빨대. 아, 이 잣 같은 거. 이거 왜, 왜 여기 이거 쓰는 거야? 플라스틱 쓰지. 아유. 스타벅스가 좋은 게 디카페가 있어요. 디카페. 지금 카페인 별로 먹기 싫어갖고 그랬는데 스타벅스가 보여가지고 디카페 샀습니다. 원래 지금 전쟁 뮤지엄 걸어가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 이거 오토바이 타고 가야 돼. 빨리 불러야지. 지금 시간이 한 네 시 십오 분 정도 됐는데 아까 스타벅스에서 택시를, 오토바이 택시를 안 타고 왔으면은 여기 도착을 한 네 시 사십 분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오토바이 타고 왔거든요. 왜냐면 여기가 다섯 시 반에 닫아요. 여덟 시에 열어서 다섯 시 반에 닫는데 뭐 지금 들어가면은 뭐 충분히 보고 나오겠죠. 어, 됐다. Payment successful. 예이. 예이. 뭐 이렇게 많이 줘? 아니, 몇 장이 나오는 거요? 어? 나 뭐야? 몇 장 산 거요? 존나 많이 산 거 아니야? 나 하나 샀는데? 아, 기다려봐. 씨발, 얼마가 된 거야? 이렇게 많이 나와?
아이씨, 종이 어디 갔어? 아, 떨어졌. 아씨, 뭐야 이거? 아니, 티켓이 왜 이렇게 많이 됐어? 아, 짜증나게. 아까 걔네들이 존나 눌러놔서 그런가 봐 이거. 뭐 왜 갑자기 이렇게 많이 됐어?
Ủa, mình năm mình anh chắc năm anh em luôn, trăm năm trăm anh em.
Hello. Mistake. So many tickets.
Ôi trời ơi.
So many tickets.
Ôi trời ơi.
Yeah. I just want need one.
À, you, you want buy how much?
Yeah. Yeah, yeah. twenty, two hundred eighty. two hundred eighty.
Ok.
어이.
Trời ơi.
<laughs> 어이.
You go here only only one.
Only one. Yeah, only one.
Yeah. Trời ơi, má, đâu vậy? bốn mươi ngàn, ok.
Yeah, okay.
Dạ dạ.
Okay.
Follow me please.
Yeah, okay, okay.
Follow me.
Yeah. 어, 다행이다.
Trời ơi.
<laughs> 아이.
Nó đi có mình nó bấm sao mẹ giờ nó ra cái bill luôn nè, nó nói giờ sao cho nó đổi lại, nó chỉ còn có một mình thôi.
<laughs>
Hai trăm tám mươi ngàn. <laughs>
I try to buy one ticket and then <laughs> I gave, I give her, gave it to her.
Ok. Yeah yeah yeah. See. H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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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ên chưa chưa có ken nha.
Yeah. Yeah, okay, okay, okay.
Nó mới đem lại cho chú luôn á.
Thank you. Yeah.
Được được cái bill luôn, cái bill.
Yeah.
Ôi cha quất cái ra hết mớ luôn.
Yeah.
Nè là cái bill nè. Hai trăm tám.
<laughs> Just one, just one. Yeah, yes, yes. <laughs> 본의 아니게 여기서 에이티엠을 쓰게 됐는데 현금 교환하게 됐는데요. <laughs> 아, 진짜 저 경비 아저씨도 웃긴지 엄청 엄청 웃네. <laughs> 아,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아니, 사만 밧인데 이십팔만 동을 냈어. <laughs> 현금, 현금 좀 필요했는데 현금 바꿨어.
Ok.
Yeah, okay, okay, okay. <laughs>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You like?
Come on, come on. 아, Korea, Korea.
Where you from? Korea.
Yeah, thank you.
<laughs> Okay, that's all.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무슨 이상한 이벤트가 발생해. 아, <laughs> 개웃기네. 아, 밖에는 뭐 이런 헬기, 베트남 전쟁 때 쓰던 그런 이제 비행기, 헬기 이런 거 있네요. 아.
어우, 발칸포다. 와, 여기 발칸포 봐. 어, 움직인다. 오, 야, 여기 안에 들어가서 사진 찍으면 대박인데. 진짜. 어떻게 생겼지, 여기? 아, 이렇게 생겼구나. 와, 과거에 여기에 홀딱 뺏겨갖고 여기서 그냥 땡볕에다가 여기 넣어놓고 그냥 가둬놨다는데, 진짜 하, 베트남에서 베트남 더위에 여기 갇혀있으면 뒤지겠다 진짜. 이 설명에 보면은 이런 작은 방에다가 열두 명을 다 집어넣어놨대요. 더울 때, 추울 때는 한두 명만 내놓고. 와, 어떻게 버티냐 진짜. 어, 이거 워해머에 나오는 것 같은데? <laughs> 워해머 포티케이에 나오는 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와, 이거 헬기 진짜 크다. 와, 거대하다, 거대해. 야, 진짜 개쩌네. 타보고 싶다, 저런 거. 어, 저거 나도 해봐야겠다. 이렇게 전쟁 박물관을 봤는데요. 사실상 볼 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보고 나니까 약간 좀 슬퍼지네. 이게 잔인한 사진들이 많거든요. 이게 그다 전쟁 당시에 이제 그런 피해 입은 일반 시민들, 어? 그리고 이제 약간 베트남의 시점에서 본 미군들의 그런 설명이 많아요. 사진들이 많아요. 어, 왜냐면은 베트남 입장에서는 invader였으니까, 쳐들어온 침략자였으니까 뭐 그렇게 보는 게 당연하죠. 여기가 운전실, 어, 오토바이 다니는 곳이. So where's my helmet? Yeah. Thank you. Is it here? How do how do you say it? How do you how do you pronounce? Ong ang? Ong Ong. Ah, okay. How much? One?
Seven, eight.
아, 맥주 진짜 오랜만에 마신다. 여기는 이렇게 아이스죠, 아이스. Cheers. 여기 유튜브에서 많이 보고 왔는데 엄청 비싼 것 같은데? 이 유튜브에서 나온 것보다 더 비싼 것 같아. 오, that's usually how you do it? 오케이. 따라서 해야지. 여기다가 이렇게 넣는구나. Thank you. 랍스터. 그냥 먹어봐요. 음. Good.
여기 저, 지금 저렇게 랍스터랑 관자, 볶음밥, 문어 이렇게 시켜가지고 맥주랑 콜라 하나 시켜가지고 한 육만 오천 원 나왔어요. 어, 안 비싸. 진짜 안 비싸. 진짜 여기 관광 오셨으면은 한번 와볼만 합니다. 근데 굳이 여기 안 와봐도 될 것 같거든요. 뭐 딴 데, 딴 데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가 제일 이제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제일 사람들 많이 오는 것 같은데 한국인들도 많이 보여요. 근데 뭐 딴 데 가도 뭐 다 비슷할 것 같아요. 여기는 이렇게 valet parking이, 오토바이 valet parking이 있어요. 다 저렇게 티켓 주면은 저 아저씨가 가갖고 저렇게 오토바이 하나 가져오거든요. 태국에서는, 태국에서는 이런 거 못 봤는데 베트남은 여기 있더라고요. 태국에서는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이거.